만약에 스스로 영어를 정말 잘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나 아니면 내 주변 사람이 아니면 내가 아끼는 사람이 영어를 정말 잘한다라고 할 때 토플을 가지고 준비를 하는 거는 정말 빨리 한 번에 끝을 내야 되거든요. 2주에서 한 달 정도 기간 짧게 잡고 그 안에 빠르게 쳐서 끝을 내야 되는 시험입니다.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뭔가 더 잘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는 게 이 TOEFL 시험이에요. 할 때 빨리 노하우를 깨우치고 얘네가 요구하는 기준이 뭔가, 그리고 내가 그걸 어떻게 안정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가, 그리고 지금 어떤 부분을 고쳐야 되는가 등등을 빠르게 피드백을 받고 기준을 제공받아서 그리고 올바른 자료로 올바른 노하우로 빨리 타임 어택으로 가셔야 됩니다. 그러면 대체로 잘 나와요. 할 때 확실하게 해버려야 됩니다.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TOEFL 준비는 마치 원시인이 불 지피는 거랑 똑같습니다. 원시인이 불 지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나무를 가지고 슬슬슬슬 돌리면 이거 불 날까요? 안 날까요? 안 나겠죠. 할 때 그냥 확 비벼가지고 불씨 터질 때까지 비비고, 불씨 터졌다? 그럼 땔감 가져오고, 땔감이 이제 제대로 안 탄다? 그럼 부채질하고, 이런 식으로 지속적인 노력을 빨리빨리 들여서 빨리 그 불을 키우는 것처럼 점수도 빨리 올려야 된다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